흥랑 밑줄잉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버.
정말이.
나스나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버.
안 돼! 이러다 노광정 나오면 어떡해. 나 진짜 울 것 같아.
나스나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낙서. 나스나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버. 오랜만에 웅이 아버지 수염으로 으때?
야, 우리 아버지 썸 한 적 없는데?
사는 게 이게
웅이 아버지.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제가 이러고 살아요. 생방에서.
잡밥방송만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잡밥같이 생겼다고? 잡밥 아니에요!
키친이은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버.
아, 열혈 다시 올라갈 때까지만 돌린다고? 그럼 그냥 한 번에 내가 몇 갠지 얘기해줄게.
키친이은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버.
<laughs> 아니, 내가 룰렛으로 안 돌리면 안 돼?
버.
<laughs>
낙서. 키친이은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니, 21등이긴 한데.
애교. 지금 이거 하는 시간 아니야.
아, 얼굴 뭐야 이게! 나 캠 지금 봤네. 아이씨. 들어봐. 나 환자야 지금. 나 눈이 아파가지고 지금 말도 안 되는 이 조경 끼고 방송하는 거 보이지? 근데 아, 뭘 힘내!
뱀파이어 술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존나 힘이 난다.
아드님이 죽어가요.
고마워.
아버님 통역 100개만 해주시오.
너무 고맙다, 야.
깊어지는 내 맘 알아줘요.
너에게 푹 빠질 수밖에 없었죠. 너에게 푹 안길 수밖에 없었죠. 안 그러면 표정이 삐진맨.
덕배의 악마력이 크게 상승하였습니다.
얘들아,
패시브로 그 눈빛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나 너무 자괴감 들어. 나 지금 29이야.
실김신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 얼굴하고 업저정 했으면 좋겠어?
비로그인족이었는데 오늘 너무 아름다우셔서 참을 수가 없네요.
고마워요. 야, 니네 진짜 악마냐? 야, 사람 이렇게 슬퍼하는데. 뭐야, 알람이네. 아니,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슬퍼하는데 진지하게 방금 진짜 존나 슬픈 눈이었는데 야, 우냐? 야, 키키키키 우다 이러고 있냐. 야, 진짜 니들 쓰레기예요, 진짜로? 아, 이런. 아, 이런. 와, 진짜 니들 쓰레기입니까?
감사합니다. 다 너한테 배운 거야. 이것도 해주세요. 버, 힘내.
이거 힘내라고 쓴 거 맞아.
뭐야 이분 왜 이렇게 이뻐.
콧물로 죽일 듯. 아 진짜 존나 짜증나.
아트샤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양파 새끼들 진짜 존나 짜증나.
그러니까 아까 자러 가라고 했을 때 갔으면 얼굴도 애교도 스커트도 다 없었는데 그치.
아, 진짜 존나 짜증나. 저리 나가! 병준이가 뭐라는지 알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도전! 상큼한 표정으로 원큐에 끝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너에게 푹 빠질 수밖에 없어.
너에게 푹 있을래. 안 그러면 정탕이 삐질만.
다시 할게요. 도전하겠습니다. 도전!
하나, 둘, 셋.
너에게 푹 빠질 수밖에 없었죠. 너에게 푹 안길 수밖에 없었죠. 네 옆에서 매미처럼 붙어 있을래. 안 그러면 담비 삐질맨.
레인 하트 빵장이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진작에 골드 갔으면 저렇게 낙서하기 전에 방종했지.
골드야!
맞상갈매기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골드야!
이거 은비컨 소나 누님한테 키 잡아달라고 하자.
골드야!
근데 형님 분장한 인간 더 잘생겨지셨네요.
잠깐만 저기 놔둬. 이것도 이거 치워보죠.
요새 나 뭐 먹을 기분이 아닌데.
야, 안비야. 쉬바나 스킨 이쁘더라. 듣고 있니?
넌 어떻게 내 얼굴을 보고.
야, 다 찢었다. 이거 먹고 해.
아. 아!
안비야.
아. 어? 아! 방종할게요. <laughs>
간다. 안녕. 어, 맛있게 먹어.
이제 여자친구가 열려있는 문으로 나오는 눈 마주쳤.
이러니 개콘이 망하지.
아, 나 진짜 죽고 싶었다. 이거 어떡하지? 아니 얘들아, 이게 만든 거냐?
레인 하트 빵장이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방종은 노노 꼬우면 골드 가야지.
아.